이 아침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칠십삼 면, 신약성경 칠십삼 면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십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오늘은 고난주간 첫째 날 월요일입니다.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십일 장 함께 읽으신 말씀은 이제 요일을 따라 하면은 오늘 월요일 날 행하신 그러한 말씀입니다. 거기 십이 절 보시면 이튿날이라는 말씀이 있죠. 이것은 그 앞부분에 있는 말씀인데 그 전날, 이게 좀 어제죠. 종려 주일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하루를 묵으시고 그리고 그 이튿날 오늘 월요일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면서 오늘 말씀 보시면 예수님이 조금 시장하셨던 것 같습니다. 출출하셨다고 말씀을 하죠. 우리도 좀, 어, 생활하다 보면은 간식 때쯤 되면 좀 시장하고 출출할 때가 있죠. 요즘이야 먹을거리가 많아서 뭐 간식거리가 있고 이런저런 것이 있지만 뭐 옛날 먹을 것이 없던 시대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좀 배가 출출하시고 시장하셔서 멀리 보니까 한 무화과 나무가 있어서 혹시 무화과 열매가 있나라고 생각하시면서 무화과 나무에 가까이 가서 이렇게 좀 잎사귀 이렇게 잎사귀를 들춰보니까 잎사귀 외에는 열매가 아무것도 없는 것을 발견을 합니다. 때가 좀 그때가 아직 열매 맺을 때가 되지 않았음을 성경은 말씀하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무화과 나무를 보고 예수님께서 이제부터는 너에게서 영원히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이 이제 그 다음 이십 절 말씀 보시면 그 다음 날 또 예수님과 제자들이 하룻밤 성 밖에 나가서 주무시고 또 들어가시는데 그 이튿날 보니까 나무가 다 말라 붙어 있는 것을 보고 제자들이 놀라는 말씀이 그 다음 절에 보시면 나오게 됩니다. 우리를 요한복음 십오 장 보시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일컬어서 너희는 포도나무 가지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를 나무로 비유하시는 게 참 성경에 많이 있죠. 여러분 어, 가끔 이제 시골 어, 논밭이나 혹은 또 여러분 어떤 공터나 또 이제 주택이 좀 개인 주택이 있는 분들은 그 공간에 나무를 심어본 일들이 종종 있으실 겁니다. 저도 시골에 살 때 먼저 할아버지 따라서 논밭에 여기저기 나무 심던 기억이 있고, 또 이제 과실수들이 조금 필요하니까 뭐 감나무, 대추나무, 사과나무 이런 것들 몇 그루씩 심던 그런 일이 좀 어릴 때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사람들이 나무를 심는 이유는 분명해요. 그 나무를 통해서 뭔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포도나무 가지다라고 말씀하시고 인정하시는 것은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모두에게서 인생 나무에게서 뭔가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시고 나무다라고 인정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적어도 인생 나무에서 포도나무에서 세 가지 열매를 맺어야 될 줄 압니다. 첫 번째는 성령의 열매예요. 제가 뭐 가끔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결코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고요. 또 내 자신이 행복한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늘 우리가 기도할 것 중에 하나가 저에게 성령 충만함 주세요. 내 영혼에, 내 마음에 좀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기도하실 줄 압니다. 오늘도 여러분 같이 기도하셔서 정말 여러분 안에 또 제 안에 성령 충만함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러한 것을 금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죠. 오늘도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또 순종하셔서 정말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를 가득 맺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포도나무에서 말씀하는 열매는 그 전체적인 그 이제 흐름을 보면은 분명해요. 전도 열매를 말합니다. 그래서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지요. 전도가 뭐냐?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지옥 백성을 천국 백성 만드는 게 전도입니다. 아주 심플해요. 그죠? 우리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어서, 우리 뭐 날 때부터 죄인이어서 우리는 어차피 죽음 이후에는 또 제 두 번째 죽음, 영벌이 분명히 있거든요. 어제 예배 마치고 어, 오후에 좀 정리할 것하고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조금 어, 뭐 집에를 안 가셔서 이제 저랑 이렇게 같이 좀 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우연찮게 있어서 한 두 시간, 거의 두 시간 반 이렇게 좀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참 유익한 시간이었는데, 아, 이제 본인의 신앙생활에 대한 고민, 기도 제목, 또 이제 저도 제 개인적인 이야기, 또 이제 다음 애들이 있으니까 애들 키우는 이야기, 이런 저런 것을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이야기 나눴는데, 그때 이제 그런 많은 두 시간 반 정도 대화 중에 사람이 죄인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가 우리 다 아는 건데, 다 아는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더 개인적으로 이러고 저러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 인간에게 성선설이 맞을까 성악설이 맞을까 이런 거를 또 한참 또 이제 성경을 근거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서로 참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경은 우리 인간에게 반드시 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요. 우리 모두는 죄인이고, 그리고 또 죄의 삯은 사망이고, 이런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전도를 열심히 해서 백성을 빛의 자녀로 만드는 것이 주님 원하시는 일이고, 이것이 또 포도나무 가지에 맺어질 열매인 것이죠. 또 하나 열매가 있다면 기도 응답의 열매인 줄 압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또 열심히 기도하시는 것, 특별히 이 고난주간 일주일간 여러분 기도하실 것들이 있으실 터인데, 기도 제목을 적어도 하나, 둘, 세 가지는 좀 이렇게 명확하게 일, 이, 삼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반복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기도 제목이 명확할수록 때로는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포괄적으로 쭉 기도하는 것도 좋은데 어떤 때는 구체적으로 하나님 이건 꼭 좀 이렇게 해주세요. 일, 이, 삼 이런 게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개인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또 구체적인 여러분 기도 제목이 있으실 터이니까 기도하시면서 정말 기도 응답을 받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인생 나무인 저에게서 여러분에게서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그 나무를 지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신 후에 또 성전으로 들어가시죠. 십오 절에 보시면 우리 함께 십오 절 읽어보실까요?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셔서 비둘기 파는 사람, 돈 바꾸는 환전상들 이것을 다 뒤집어 엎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상당히 예수님의 이미지랑 맞지 않죠? 예수님은 좀 온유하시고 부드럽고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오늘 말씀 보시면 성전에 올라가셔서 또 요한복음 보시면 채찍을 만들어서 비둘기들을 막 이렇게 휘저어서 쫓아내고 또 이 상들을 뒤집어 엎으시고 막 소리를 지르시고 하시면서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상당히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모습과는 아주 다른 그러한 분노하시는 예수님 모습을 봅니다. 그것은 바로 그 이유가 십칠 절에 있죠. 우리 십칠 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보시니까 성전의 본래 기능이 뭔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드리는 것, 기도하는 것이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예수님이 가보시니까 기도하는 모습은 거의 없고 뭐가 많다고요? 물건을 팔고 비둘기 파는 일들이 더 많더라. 주객이 전도돼 버린 거죠. 성전의 본래 기능, 역할이 사라지고 그냥 장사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고 주님께서 화를 내시게 됩니다.
아, 요때는 유월절 절기입니다. 시기적으로. 그래서 해외에 있는 수많은 유대인들도 일 년에 세 번은 의무적으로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 유대인들의 의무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이제 해외에서도 오게 되는데 이때 돈을 바꾸어 주는 것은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멀리 외국에서 돈을 가지고 오지만 성전세를 유대인들은 드리죠. 모세 때부터 반세겔을 드리는데 이때 성전의 지도자인 대제사장들이 결의한 것이 이것은 요 돈으로만 드려야 된다라는 그런 것을 정해놓은 것이 있습니다. 제가 좀 부산에 요즘 몇 번 왔다 갔다 하잖아요. 지난번 갔을 때 잠깐 그때 점심시간에 여유가 있어서 한번 점심을 좀 교회에서 안 먹고 잠깐 바깥에 나가서 이렇게 좀 먹으려고 갔는데 거기 광안대교인가요? 그걸 이렇게 타고 가도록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부산이 익숙하지 않아서 이제 부산도 왔으니 한번 광안대교 한번 타보자 해서 가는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거기 천 원인가 얼마를 냅니다. 어, 대교가 그냥 유료죠. 근데 카드를 냈는데 카드를 안 받는 거예요. 국민은행 이런 카드를. 국민은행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카드잖아요, 그죠? 그러면 저 조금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여기 부산 수협은행 그 카드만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가 잠깐 이제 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뒤에서도 막 차가 빵빵거리고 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참 묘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온 국민이 다 와서 쓸 수 있는 그러한 아주 이름 있는 광안대교인데 어, 거기에 어떤 딱 지역은행에 한두 카드만 딱 쓰도록 해놓으니까 이제 외지인들은 가서 이게 상당히 이제 그걸 모르니까 불편하고, 아, 뒤에서 막 차가 빵빵거리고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이게 부산의 독특성 같아요. 지금 그런 겁니다. 성전에서도 아무 카드나 쓰는 게 아니라 그때 딱 정해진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두로의 세겔입니다. 그 당시에 쓰이던 건데 은 함유량이 구십 퍼센트 정도여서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은전으로 인정된 돈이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을 이렇게 뭐 환전해서 바꾸는 건 옳은 일인데 거기에 이제 팔 퍼센트 정도 수수료를 붙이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꾸 이제 수수료를 자꾸 붙이고 붙이고 또 비둘기를 팔 때도 거기에다가 또 여러 가지 이제 수수료를 자꾸 붙이니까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것을 사람들이 불평불만하게 되고 예수님도 보실 때 그러한 모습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책망하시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성경에서 성전을 말씀할 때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건물로, 공간으로서의 성전 예배당이 있어요. 또 하나는 고린도 전서에 있는 것처럼 너희 마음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 마음이 곧 성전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원하시는 것은 성전의 본래 기능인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오늘 또 여러분 교회에 나오셨어요. 예배당에 나오신 겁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또 동시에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마음의 성전이 저도 여기 제 마음에 있고 여러분 각자 여러분 마음이 또 예수님 계시는 성전이시죠. 우리가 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또 기도할 뿐 아니라 우리 마음 속으로도 계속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내 마음 속에 계시도록 늘 우리 마음을 열어드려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성전됨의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또 우리 공간적인 교회 의미에서 여러분 교회가 교회 되려면은 여러분 교회 오시면은 무조건 요 예배당 본당 먼저 들어오셔서 한 삼 분이고 오 분이고 기도하시고 어 뭐 다른 일을 보시면 좋겠어요. 뭐 주방을 가시든 어디를 가시든 하여튼 무조건 구 층 올라오시면 일단 여기 오셔서 몇 분 기도하시고 또 일 이거저거 일 끝나고 또 집에 가실 때도 무조건 여기 잠깐 들어오셔서 몇 분 잠깐 하나님 생각하고 십자가 바라보고 기도하시고 또 그리고 돌아가시면 정말 교회가 교회되는 그 귀한 역할이 더 아름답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성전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오늘 잘 오셨습니다. 이 아침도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세요. 성령 충만함 주세요. 또 내 개인적인 이런저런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또 교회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서 정말 기도응답이 가득한 하나님의 집 되도록 부흥이 있도록 은혜 주세요. 함께 간절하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기도해 주실 때 우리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이 이번 주간이 우리 자녀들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부분 요 주간이 대부분 중간고사 기간이에요. 여러분도 우리 자녀들 좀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우리 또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는 그런 우리 광교소망교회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서 일주일간 또 새벽 깨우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